마이티 점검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이쪽은 복원을 해야 될 것 같고, 차가 수리를 많이 해놔서 정말 엔진룸이 깨끗하네요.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양병준입니다. 이마이티 차량입니다. 이마이티의 wingtop 차량입니다. wingtop 차량에 이 점 오 톤이고요. 리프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가 팔만 삼천? 팔만 킬로미터 좀 넘었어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저는 처음에 볼 때 주행거리 넘어간 줄 알았어요. 한번 넘어가고 다시 온 줄 알았는데 아, 주행거리가 엄청 짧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등록증을 봤더니 검사 받은 거가 쫙 나와 있는데 다 맞아요. 자, 차량을 제가 이 구입을 하면서 이 차주분, 운행을 하셨던 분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거, 차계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정비소에서 계속 관리를 하셨는데 일 년치 제가 한번 뽑아달라고 했어요. 너무 많아서. 두 장이더라고요. 두 장인데 금액이 사백이 넘어요. 그러니까 수리를 정말 꼼꼼히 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차가 이제 고장이 나서 납품을 못하게 된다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를 하면서 타셨던 거고, 제가 매입할 때 당시에 속도 계기판 바늘이 제대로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더라고요. 막 흔들려요. 그래서 아, 스피드 센서 쪽 문제구나 하면서 제 거래처로 다시 한번 이동해서 스피드 센서도 고치고 이것저것 체크를 하고 만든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굉장히 좋아요. 기름만 붓고 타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에서 보면 뭐 제 채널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볼트로 보면 됩니다. 이마이티 같은 경우는 이 볼트로 저희가 톤수를 확인할 수 있다고 했죠. 볼트가 다섯 개면 이 점 오 톤, 여섯 개면 삼 점 오 톤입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서 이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면 저상, 일 미터면 고상, 앞 타이어와 뒷 타이어가 크기가 동일하면 고상, 뒷 타이어가 조금 작으면 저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저상이겠죠. 높은 탑이 있으니까. 그리고 wingtop입니다. Wingtop. Wingtop이니까 한번 날개를 들어서 적재함 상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자, 그 영상 보시면 이쪽에 좀 흠이 있었는데 여기는 판을 하나 더 대가지고 보강을 해놨습니다. 복원을 해놨죠. 자, 이제 무거운 짐이나 거친 짐을 실으실 때 이게 이제 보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을 닫고, 아, 뒷타이어 상태도 한번 볼까요? 뒷타이어 상태는 뭐 그 새거 아닌가요, 이거? 새거 갈고 파셨나 본데? 그냥 완전 새 건데요. 신품에 준하는 상태입니다. 정말 깨끗해요. 그 뒤에 리프트가 있죠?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닫아볼게요.
자, 리프트 작동 잘 되죠? 이쪽 윙 날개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타이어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뒷타이어는 교체를 하시고서 판매가 된 거니까, 이게 왜 교체라고 하셨냐면 신차 계약을 하셨는데 언제 나올지를 지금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요즘 차들이. 그래서 이 차량도 갑자기 이제 나오게 돼가지고 또 그 차량도 뭐 윙탑 달고 뭐 리프트 달고 하시다 보니까 언제 저게 될지 모르고 타이어는 안 좋고 그러니까 교환을 하신 거죠. 타이어는 엄청 좋아요. 그리고 앞 타이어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타이어는 당분간 고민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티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브레이크 얘기하려고요. 아시는 분 아시죠? 와프코 타입은 정말 고장이 난다면 수리비가 어마어마하죠. 이 브레이크 타입 자체가 이천팔 년, 그러니까 이천구 년 초까지인가 아마 생산이 됐는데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 초까지입니다. 그 차량의 그 브레이크 타입 같은 경우에 그 에이비에스 쪽에 고장이 난다면 수리비가 그냥 수백 깨지죠, 수백. 근데 이 차량은 그게 적용이 안 돼 있습니다. 외관에서 봤을 때 여기를 확인하면 돼요. 운전석에서 운전석 앞 타이어 뒤편, 앞 타이어 뒤편으로 여기에 무슨 검정색 박스가 있습니다. 검정색 박스. 와프코 타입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고장이 나면, 그러니까 엔진 시동 걸 때 소리 엥, 악마의 소리라고 하죠. 악마의 소리 엥 하면서 시동 걸리는 거. 그런 이제 그 타입 같은 경우는 수리비가 굉장히 큰데 이 차량은 그 타입이 아니니까, 와프코 타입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시동을 걸고요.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역도니까 역도. 아, 자, 오일류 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그 여기저기 수리한 흔적들은 보이기도 해요. 부속들이 뭐 냉각수라든지 뭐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또 위에서 보면 이 타이어, 타이어 한번 더 체크해보면 굉장히 좋고요. 반대편도 한번 체크해볼까요? 반대편도 오일 새는 부위는 뭐 안 보여요. 안 보이고 엔진 소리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쪽 라인 쪽도 보면 이제 수리한 흔적들이 다 보이죠. 그러니까 차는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이티 실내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이천구백칠십칠 킬로미터, 팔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실내 보면은요, 이제 에어컨 공조기부터 해가지고 송풍구, 이제 에어컨을 마이티 구입하실 땐 필히 켜셔야 됩니다. 필히. 이 차는 뭐 제가 충분히 체크를 했죠. 매입할 때 에어컨 고장나면 저도 제가 또 제 돈이 들어가니까. 이 차는 에어컨 바람이 엄청 세게 잘 나와요. 엄청 세게 잘 나오고, 이 마이티 정말 재수없이 당첨되면 수리비 백만 넘게 무조건 깨집니다. 꼭 에어컨 체크하시고요. 뭐 포토 봉고야 뭐 한 뭐 이십만 원대부터 뭐 칠십만 원대까지 하지만 얘는 뭐 저렴하면 한 오십만 원대부터 뭐 한 백삼십, 백오십, 이백까지도 나옵니다. 그리고 상시 후방 카메라입니다. 상시, 상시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되고 있어요. 실내도 마이티들 보면 많이 지저분하긴 한데 이 차량도 뭐 지저분한 곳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너무 심한 차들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많이 이런 데 보면 때도 있고 그렇죠. 그때 그렇게 많이 많이 더럽진 않아요. 이 차의 장점은 이거죠. 주행거리. 아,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정말 좋습니다. 아, 에어컨도 정말 잘 나옵니다. 정말 잘 나와요. 지금 이 단인데 엄청 세게 잘 나와요.
이 마이티, 이 마이티 시세는요, 이천구 년에서 십일 년식 정도 보면 이 wing body top으로 해서 이 점 오 톤으로 보면 시세가 한 천칠백에서 한 이천 후반대까지 있어요. 당연히 주행거리와 차량 상태에 따라서 다르겠죠. 이 차량의 가격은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작성을 해놓을 거고요. 판매가 되면 삭제를 할 거니 그 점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티를 뭐 자주 설명은 많이 못 해드리지만 마이티 간혹 갖고 와서 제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보기에 주행거리가 전국 최저 주행거리예요. 제가 운전도 충분히 해봤고 매입을 할 때도 탁송 아저씨 안 시키고 제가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운전도 직접 하고 공업사도 직접 끌고 가고 공업사에서 체크도 제가 직접 다 했기 때문에 강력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뭐 이마이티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 댓글이라든지 카톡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이마이티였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